안녕하세요. 즐거운 의사 닥터까막눈입니다. 저는 지금 암을 굶기는 치료법, 암굼치의 책의 일부를 읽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조지 유 회장님의 닥터 조지 유라는 분의 추천사를 이렇게 읽어드리고자 합니다. 이 책은 인상적인 암 연구와 임상 결과에 바탕을 둔 off-label 약물에 초점을 두고 있다. 메트포르민, 디피리다몰, 프로게스테론, 베르베린, 심지어는 스타틴과 NSAID 항염증 약들도 사용한다. 이들 모두 원래의 적응증을 넘어서 암에도 효과가 있음이 밝혀졌다. 암을 굶기는 법, 이 책은 진행성 암 환자로서 단순히 마지막 수단으로서가 아니라 더 나은 선택을 하고자 하는 용기를 지닌 사람이라면 반드시 읽어야 한다. 희망 하나에 의지하고 미지의 바다를 향해 하는 환자들에게 이 책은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도록 힘을 줄 것이다. 또한 의사들도 꼭 이 책을 읽어서 환자들이 해답을 구하기 위해 얼마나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는지, 또 제인이 그랬던 것처럼 환자들이 얼마나 우리 의사들로부터 도움과 가이드, 배려와 공감을 얻고 싶어 하는지 이해하게 되기를 바란다. 환자들이 찾는 것은 완전히 다른 프로토콜이 아니라 자신의 필요와 체질에 맞는 개별적인 프로그램인 것이다. 개별적인 프로그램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암세포는 성장과 생존을 위해 처음에는 당 발효를 통해 연료를 공급받다가 이어서 글루타민을 이용하고 결국에는 케톤까지 이용하도록 적응한다. 암 치료 성공의 핵심은 칵테일 치료와 같이 여러 치료를 복합적으로 사용하여 단계적 펄스요법, 즉 일정 기간 동안 투여하는 치료법으로 투여하는 것이다. 에이즈 치료도 이런 방식으로 성공을 거두고 있다. 제인은 이 책에서 저용량 화학요법으로도 환자를 치료할 수 있음을 알게 되었다. 제가 암굼치 혹은 대사치료 이런 기능학적인 치료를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것이 제가 기존 주류의학에서 하고 있는 항암치료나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나 면역치료를 완전히 못하게 할 거라는 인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요. 아닙니다. 필요하면 수술도 하게 하고요. 필요하면 화학요법도 하게 하죠. 물론 저용량 화학요법이라고 해서 화학요법의 용량을 좀 줄이려고 가능하면 노력하고요. 수술 전후에 염증이나 암세포의 전이를 막으려고 또 몇 가지 방법을 취하긴 합니다만은 이런 전통적인 치료 방법을 사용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저 역시 일개 의사이긴 합니다만은 많은 치료 방법을 종합해서 환자에게 맞게끔 개별적으로 프로그램을 진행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철거준 의사 닥터 까막눈입니다. 감사합니다.